창업다마고치 영상을 보고 자극을 받아 스토어팜을 만들어 시행착오를 겪었던 부분에 대해서 이 상품 등록 역시 쉽지 않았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은
온라인 쪽에서 전쟁이 시작.
보시겠습니다. 키워드 찾아내는 방법, KC 인증 항목 하나하나가 생각을 해야 될 게 되게 많았어요. 이번에 상품 등록하면서 상품 등록 가이드를 만들 중요한 부분에 대한 것들, 이 문서에 대해서 설명 공유해 드리는 방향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신사임당님이 올리신 창업다마고치 영상을 보고 자극을 받아 얼마 전에 제가 스토어팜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스마트스토어 창업, 스토어 방법, 등록 방법과 팁이라는 시행착오를 겪었던 부분에 대해서 등록을 해놓은 영상이 올린 게 있고요. 이 뒤에 상품 등록을 당연히 저도 하려고 했고, 근데 이 상품 등록 역시 쉽지 않았습니다. 우선 상품 등록을 하려고 보니 이 화면이 상품 등록 화면인데요. 카테고리, 상품명, 그다음에 판매가, 재고 수량, 그 다음에 이 화살표 같은 경우 누르면은 스프레드 다운이 되면서 화면이 확장되는데, 하나 하나 해보면은 입력값이 너무 많았어요. 뭐 입력값이 많은 거는 뭐 하나하나 해보면 되겠다 하는데, 실질적으로 이런 입력값들을 넣어보면서 입력값 하나를 그냥 넣는 게 아니라 그 생각해야 될 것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어떤 거냐면은 상위 노출하는 방법, 배송비용 넣는 부분에서도 배송비용을 얼마로 해야 되지, 그리고 결정하는 기준, 제가 판매하려는 물품의 크기라든지 무게에 따라서 다 달라지기 때문에, 그리고 위탁 판매 같은 경우를 할 때 배송지는 어떻게 하는지, 그다음 반품지는 어떻게 하는지, 그다음에 이미지도 올려야 되잖아요. 이미지 준비하는 방법, 모바일 대응을 위해서 이미지 사이즈를 줄이는 법, 카테고리하고 상품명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우선 요 카테고리하고 상품명에 대해서 얘기를 드려볼게요. 한번. 지금 스마트스토어 상품 등록이라고 해서 검색을 해서 가장 위에 있는 걸 한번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스마트 스토어에 상품 등록하는 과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품 등록 첫 번째 단계는 이 카테고리 단계인데요. 두 번째 단계는 상품명을 입력하는 건데요. 냉동 오디.
지금 이 영상에서 보시면은 카테고리 구분해서 대분류, 중분류, 소분류를 넣습니다. 그 다음에 상품명에는 무엇을 넣습니다. 100자를 넘지 않고 간단하게 넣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해줬는데요. 이거를 자동차 운전으로 예를 든다면은, 자동차 운전은 자동차 그 핸들이나 깜빡이의 조작법이 있고 운전을 잘하는 방법이 있는데, 조작법이라고 하는 거는 핸들을 왼쪽으로 돌리면은 차는 왼쪽으로 갑니다. 핸들을 오른쪽으로 돌리면은 차는 오른쪽으로 갑니다. 엑셀레이터를 밟으면은 차는 전진을 하게 됩니다. 이 정도 설명이 지금 이 동영상이기 때문에 아주 기본적인 영상이고요. 실질적으로 자동차 운전을 잘 하기 위해서는 그렇게 조작법만 알아야 되는 게 아니라 다른 것들을 알아야겠죠. 그래서 그런 다른 것들을 알아보는 되는 부분이 여기 이 영상을 보시면은
지금 온라인 쪽에서 전쟁이 시작돼가지고 신사임당이라는 분이 가장 짜증났던 부분을 프로그램으로 만드셨어요.
보시겠습니다.
그게 이 다모아라는 프로그램인데요. 요겁니다. 요거. 그러니까 네이버 거 있는 거를 엑셀로 그동안은 요렇게 하나하나 적어가면서 요걸 만들었는데 요거를 자동으로 뽑을 수 있게 만드셨다는 거예요. 온라인
이 다모아라는 프로그램이 하는 게 좀 전에 봤던 그 카테고리와 상품명을 크롤링하는 프로그램이고요. 이 크롤링하는 거는 이유는 뭐냐 하면은 카테고리와 상품명을 어떻게 선택을 하고 어떻게 조합을 하느냐에 따라서 상위 노출이 되고 그 물건이 많이 검색이 돼서 판매로 이루어질 수 있는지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상품명하고 카테고리를 설정하는 거는 되게 중요한 부분이고, 이 부분만 해서도 스마트 스토어 관련 영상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상위, 노출, 워드 이렇게 하면은 영상들이 되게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것들이 저 상품 그 명과 카테고리에 대한 설명이고요. 이거 외에도 키워드 찾아내는 방법, KC 인증 항목 체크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근데 원산지 입력란에 대한 건지, 그런 것들이 하나하나가 생각을 해야 될 게 되게 많았어요. 그거 외에도 도매 사이트는 어디로 해야 되고 어떻게 이용하는지, 그다음에 해외 구매 대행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가격 결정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세금 계산서, 그다음에 AS 처리 비용까지 감안해야 되는 물품인지, 그런 것들은 어느 정도 잡아놔야 되는 건지, 검수 불량 그런 것들도 발생할 수 있고요. 종합소득세 보면 스마트 스토어를 그냥 하고 만들고 상품을 판매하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생각해야 될 것들이 실질적으로 되게 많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실제로 유튜브에서 동영상을 찾아보면은 원론적인 얘기하는 것들만 많고 우후죽순적으로 이제 정보가 생산되고 있는 거죠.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그 정보는 많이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 와중에 지금 일헥타르 마케팅원 일헥타르 님이 올려주신 이 영상을 보게 되었고요. 이 영상이 되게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빌려서 그 일헥타르 님에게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분이 말한 바에 의하면 지금 온라인 쪽에서 전쟁이 시작되었다고 하고요. 저도 공감합니다. 상품을 등록하기 전에 스토어팜을 만들 때는 여러 가지 걸리는 부분도 역시 많았고 지금도 많기 때문에요. 어쨌든 이번에 상품 등록하면서 입력값들이 너무 많고 주의해야 되는 부분들이 좀 있었기 때문에 문서를 하나 만들어서 정리를 하면서 상품을 등록했습니다. 이렇게 만든 이유는 뭐냐면은 맨 처음 할 때 제가 어떤 부분이 중요하고 어떤 부분을 신경을 써야 되는지 그런 부분들을 정리를 해 놔야지 하나 상품을 등록한 뒤에 두 번째 상품을 손쉽게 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기 때문에 문서를 정리했고요. 이 문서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맨 처음에 엑셀로 만든 왼쪽에 스마트스토어 상품 등록 가이드 같은 경우는 왼쪽에는 그 입력값들이 있잖아요. 그 상품을 등록할 때 사용하는 입력값들을 쫙 화면들을 캡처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실질적으로 이제는 상품 등록이 된 것들을 미리 보기에서 볼 수 있는데, 미리 보기에 내가 왼쪽에서 입력했던 값들이 오른쪽에 어디에 나타나는 건지 그런 것들을 이제는 정리를 해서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스마트스토어 상품 등록은 여기 마케팅 온 1헥타르, 제목은 어떤 거, URL은 뭐라고 적어놨죠. 그 다음에 상품 등록을 하는 스마트스토어 센터에 들어가면 첫 화면이 되는 이 화면입니다. 이 화면을 말하는 거고요. 그 화면에서 카테고리, 상품명, 판매가, 이거는 무엇을 말하냐면은 카테고리, 상품명, 판매가, 그 다음에 그 판매가에서 판매가와 할인이라고 하는 것은 판매가의 판매가와 할인을 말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입력을 할 때 필수로 해야 되는 거냐 아니면 선택으로 해야 되는 거냐를 빨간색 원 박스, 그 네모 박스와 파란색 네모 박스로 구분을 했고요. 주의해야 될 점들은 이 팁으로 등록을 해놨습니다. 카테고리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카테고리는 아주 중요하다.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상위 노출하는 방법, 그 다음에 신사임당님 다모아라는 프로그램도 만들었고요. 그리고 상위 노출과 키워드 추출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들이 유튜브에 넘쳐나고 있습니다. 카테고리는 중요하다. 네이버 데이터랩, 쇼핑 인사이트, 분야 통계에서 검색을 하여 top 500을 살펴보고 그에 맞는 카테고리와 키워드를 그대로 사용하는 효과적이다. 이것은 어떤 말이냐면은 네이버 데이터랩을 들어가서 쇼핑 인사이트, 분야 통계에서 검색을 하여 top 500을 살펴보고 어떤 카테고리에서 어떤 키워드들이 순위를 차지하고 있느냐 찾아낸 다음에 그것들을 적절히 조합을 해서 그 키워드를 만들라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은 중요 문구가 있었다. 상품과 맞지 않는 카테고리에 등록할 경우 강제 이동되거나 판매 중지, 판매 금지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카테고리를 그냥 막 설정하시면 안 되고 이런 부분들도 네이버에서 말하는 것들을 신경을 쓰셔야 된다는 겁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에 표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품명 같은 경우는 최대한 심플하게 한다. 얘는 어떻게 한다. 이런 것들이 적혀 있는데 이것들이 제가 일헥타르님의 영상을 보면서 정리를 한 거고 그것을 제 나름대로 또 상품 등록 가이드를 만들면서 표시를 한 것입니다. 이거를 일일이 다 설명을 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요. 만약에 원하시는 분이 계시다면은 공유해 드리는 방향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것을 보도록 할게요. 상품명을 입력을 한 다음에 선택사항으로 상품명 검색 품질 체크라는 거를 파란색 테두리로 해놨는데, 이 버튼은 선택으로 뭐 눌러보셔도 되고 안 눌러보셔도 되는데, 눌러보시면 당신이 입력한 상품명이 어떤 정도의 품질을 나타냅니다. 이런 것들을 표시를 해놨고, 지금 오른쪽으로 화살표가 가고 있죠. 그러면 화살표를 따라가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등록이 나타난다는 거를 보여드리고 있고요. 이 오른쪽에 상품명 콤마 이벤트라고 돼 있는 것이 있는데, 이 이벤트는 여기를 쭉 내려가시다 보면은 맨 아래쪽에 이 부분입니다. 요거를 입력을 하시면은 아까 그 위치에 나타난다는 그런 의미고요. 그 다음에 가격 같은 경우도 어떻게 입력을 하는 게 좋을까, 그거에 대해서 일헥타르님이 얘기한 거 있는데, 우선은 판매가를 적으신 다음에 할인을 하는 게 좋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만약에 10만원짜리를 20% 할인해서 8만원이라고 했을 때 판매가를 8만원이라고 적고요. 할인을 설정을 안 하고 노출시키시는 분이 계실 거고, 어떤 분은 판매가를 10만원이라고 적고 할인 설정을 하신 다음에 2만원 할인이 돼서 할인가가 8만원입니다 해서 노출시키는 분이 있겠죠. 둘 다 8만원이라고 똑같이 판매를 하고 있지만, 한 분은 정상가를 노출시키고 할인의 느낌을 드린 거고 고객에게, 한 분은 그냥 최종 가격만 얘기한 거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차이가 있다. 그런 것들을 일헥타르님 그 영상을 보시면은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재고 수량 같은 경우는 아래 선택으로 제가 표시를 해놨는데, 이것도 맨 처음에는 위에서부터 쭉 입력을 하고 나오니까 여기에 오른쪽에 빨간색이 있으니까 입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재고가 몇 개 있다 그러는데, 여기 오른쪽에 그 네이버에서 가이드되는 녹색 글자를 보시면 옵션 재고 수량을 사용하면 옵션의 재고 수량으로 적용되어 자동으로 입력됩니다. 그럼 그게 어떤 뜻이냐면은 여기에 값을 빨간색의 필수 입력 상황이라고 해서 적다 하더라도 요 옵션에서 상품을 분류를 하고 나면은 재고 수량을 또 적게 돼 있어요. 이것을 재고 수량을 적고 난 다음에는 이렇게 비활성화가 됩니다. 고칠 수 없게. 그러니까 요거는 의미가 없고 실제 요 아래에서 컨트롤하는 재고 수량이 진짜 재고 수량이 되는 것이죠.
하나씩 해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해보면서 이걸 알게 되는 거고, 그다음에 모델명 같은 경우도 한 번 선택한 모델명은 수정이 불가합니다. 그래서 모델명도 임시로 우선은 상품을 오픈해 놓은 다음에 나중에 고쳐봐야지 이럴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 그래서 모델명은 한 번 선택하면은 수정이 불가하고 신중하게 입력을 해야 된다. 단 브랜드, 제조사, 상품 주요 정보는 수정이 가능하다. 이런 정보들이 나중에 있었기 때문에 제가 정리를 해 놓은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원산지 같은 경우에도 select box로 해서 고르고 고르고 골랐는데 요 오른쪽에 있는 게 값을 입력해야 되는 건지 입력을 안 해야 되는 건지 이거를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화면상에 실제로 어떻게 나타나는 건지 모르는 상황이었죠. 근데 실제로 해봤더니 대만산 맨 마지막 거만 대만산 가로 열고 타이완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입력을 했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이렇게 제가 입력할 값을 두고 다른 사람들은 어떤 값들을 입력을 했냐 이런 것들을 한번 벤치마킹 해보는 것들을 만들어 봤습니다. 근데 여기 같은 경우 영수증 발급이라고 해서 전부 다 똑같은 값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넣는 값이 아니고 이거를 제가 넣는 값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기본적으로 이런 부분들은 따라온다는 거. 이런 거는 상품을 한번 등록을 해보면은 나중에는 되게 쉬운 부분이지만은 여기에 뭐가 나오는지 이런 것들을 처음에는 알 수가 없어서 이렇게 문서를 정리를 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위에서부터 이미지를 보면서 빨간색 체크된 것들만, 요쪽에 빨간색 체크된 것들만 실제로 제가 건드린 값들인 거죠. 나머지 것들은 입력 박스들이 되게 많지만은 실제로 제가 입력을 한 게 아닙니다. 그리고 빨간색만 입력을 하면 된다. 그렇게 문서를 정리를 하고 1헥타르님이 올려주신 내용을 좀 정리를 하고 중요한 부분들은 빨간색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네이버에서 알려주는 이렇게 검색이 잘 되게 하기 위한 방법에 대한 부분도 하나의 워크시트로 넣어놨고요. 또 여러 가지 팁이 있는데 요것들은 지금 정리를 하는 중인 건데, 위탁 상품 구분 알아보는 방법, 제가 생각하는 바를 적어놨고, 도매 사이트 같은 경우는 요런 도매꾹, 도매토피아, 온채널, 오너클랜이 있다. 그 다음에 읽어보시면은 알게 되는 KCC 인증 확인하는 곳은 1381 전화해서 확인을 하면 된다.
KC 인증 같은 경우는 모든 상품에 다 있는 것 같습니다. 상품 주요 속성 쪽에 보시면은 KC 인증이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지금 올리는 물품 같은 경우도 1381에 전화를 해서 KC 인증이 필요한가요 여쭤보고 KC 인증이 없어도 됩니다. 그래서 KC 인증 없음을 지금 체크를 해 놓은 거고, 이렇게 해서 KC 인증을 만약에 생각을 하게 된다면 이 부분도 생각하게 될 게 되게 많죠. 아무 물건이나 하면 안 되고, 우선은 저도 이렇게 상품 등록을 해보기 전에는 KC 인증을 몰랐지만은 KC 인증을 이 화면에서 보고 어떤 생각을 했냐면은 전자 관련된 것, 그 다음에 아이들에 관련된 것, 이런 것들은 내가 나중에 위탁 판매를 하는 도매 사이트에서 찾아서 위탁 판매를 한다 하더라도 좀 신경을 써야 되는 거고, 제가 사입을 해서 판매를 할 경우에는 그런 전자제품 관련과 아이들을 상대로 하는 부분 상품들은 KC 인증이 반드시 따라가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거의 100%이기 때문에 좀 제외를 하고 생각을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거를 맨 처음에 할 그 상품을 등록하기 전에는 정리가 안 되고, 이 값이 아까 좀 전에 보여드린 것처럼 요 값이 아래 값에 의해서 영향을 받아서 필수였던 게 필수가 아니게 되고, 상품명 같은 경우도 되게 중요한 부분, 상위 노출이라든지 키워드를 이 네이버 데이터 랩을 들어가서 살펴본 다음에 입력을 해야 되는 되게 중요한 부분이고, 중간에 모델명 같은 경우도 한번 입력한 값이 나중에 수정이 불가하기 때문에 되게 주의를 해야 되는 부분이다. 그다음 KC 인증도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 원산지 같은 경우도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남들이 뭐 2,500원에 배송비를 하니까 나도 2,500원에 되겠지, 그런 게 아니고, 배송비를 설정을 할 때도 꼭 3권역으로 해서 제주도 비용은 따로 하고, 제주 외 도서산간 지역은 또 따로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취급하는 물품이 부피가 크고 그 비용, 그 무게가 좀 나간다면 그거에 따라서 기본 배송비도 달라져야 된다는 것들을 생각해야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반품이 들어올 때도 제가 위탁을 해서 보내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사입을 해서 보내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거에 따라서 출고지와 반품지가 다 따로 돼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AS에 대한 멘트도 생각을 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포인트 같은 경우도 저도 해보다 보니까 다른 그 사이트들을 벤치마킹 하면서 톡톡 친구를 맺으면은 쿠폰을 주고 그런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동영상을 찾아봤는데 없었습니다. 그래서 마땅하게 설명된 부분이 없어서 제가 이것저것 누르다 보니까 고객 혜택 관리, 혜택 등록, 혜택 조회 수정 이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혜택 조회 수정 우선은 제가 등록한 두 가지가 요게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 같은 경우는 어디에 노출이 되고 어떤 효과를 가져온다, 그런 것들은 조금씩 이제 해보면서 느끼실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상품 등록 화면에서 중요하게 좀 해야 될 부분은 요 포인트, 태그는 어떻게 설정을 해야 되는 건지, 이런 것들이 좀 약간 중요한 부분에 대한 것들과 선택적인 부분들을 제가 정리를 해놨습니다. 오늘 설명을 드릴 것은 맨 처음에 영상을 만들기 전에 생각하면서 이 문서를 정리를 할 때는 야, 이런 부분들도 있구나 이렇게 해서 정리를 했지만, 막상 만들고 나서 제가 모든 내용을 다 안 다음에 설명을 드리려니까 크게 설명을 드릴 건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일일이 설명 드리는 것보다 여기 일헥타르님이 올려주신 이 영상 보시면은 각각의 항목에 대해서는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기본으로 해서 제가 실전으로 해보면서 일헥타르님이 언급 안 하신 것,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제가 해보니까 좀 더 중요했던 부분, 그리고 그 외의 것들을 정리해 놓은 문서가 이 문서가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 문서가 필요하시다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의향을 알려주시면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영상을 끝까지 보셨다면 제 채널에 올라와 있는 여행 관련 영상들도 좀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